안녕하십니까. H헤어의원 김희 원장입니다. 오늘은 탈모 치료와 관련하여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 가짜 탈모 치료제와 진짜 효과를 가진 치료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탈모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시중에는 다양한 치료제와 제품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제품 중 상당수는 과장 광고나 검증되지 않은 효과로 소비자들을 현혹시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가짜와 진짜를 구별하는 방법, 그리고 효과적인 탈모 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현혹되지 말아야 될 가짜 탈모 치료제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중에서 판매되는 탈모 치료제 중 일부는 과장된 광고와 허위 광고를 바탕으로 소비자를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달 안에 모든 탈모가 해결된다든지 100% 모발 복구 보장이라든지 같은 과학적으로 불가능한 주장을 담고 있습니다. 탈모는 진행 단계와 개인의 상태에 따라 치료 속도와 결과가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허가받지 않은 성분을 포함하거나 임상 실험 없이 출시된 제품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품들은 모발 성장에 아무런 효과가 없을 뿐만 아니라 두피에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구매 전에 반드시 성분과 임상 데이터가 명확한 공개된 제품인지를 꼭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둘째로 과학적으로 검증된 탈모 치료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탈모 치료는 검증된 약물과 의료 기술을 바탕으로 효과를 볼 수 있겠습니다. 피나스테라이드, 이 약물은 DHT 호르몬을 억제해 탈모 진행을 늦추고 일부 환자에게는 새로운 모발 성장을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꾸준히 복용해야 효과를 볼 수 있으며 약물 복용 전 의사 선생님과 상담이 필수적이겠습니다. 다음은 미녹시딜인데요. 두피에 바르는 형태의 치료제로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모낭의 영양 공급을 늘려 모발 성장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일정 기간 동안 꾸준히 사용해야 하며 사용 초기에는 휴지 및 탈모가 일시적으로 나타날 수 있으나 이는 정상적인 과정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모발 이식은 탈모 부위에 직접 모발을 이식하는 방법으로 가장 영구적이고 자연스러운 결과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H헤어 의원에서는 최신 기술을 활용해 모낭 생착률을 높이고 환자의 얼굴형과 헤어라인을 고려한 맞춤 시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셋째로 탈모 치료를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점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개인의 탈모 원인 파악이 중요한데 탈모는 유전, 호르몬, 그리고 생활 습관 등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발생합니다. 치료법을 선택하기 전에 전문적인 진단을 통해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피 모발 상태 점검을 해서 두피 상태가 건강하지 않다면 어떤 치료도 효과가 반감될 수 있겠습니다. 정기적인 두피 관리와 건강한 생활 습관이 병행되어야 치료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치료법들이 꾸준함이 지속되어야 되는 것이 치료의 근본이 되겠습니다. 탈모 치료는 단기간에 끝나지 않습니다. 약물 치료도 모발 이식이든 꾸준한 관리와 유지가 필요하며 또한 전문가의 지도를 따라야 하겠습니다. 넷째로, 탈모와 관련된 정보 어떻게 얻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까요? 탈모 치료에 대한 정보는 반드시 신뢰할 수 있는 채널에서 얻어야 하겠습니다. 전문가가 작성한 논문, 의학 저널 또는 전문 병원의 상담이 그 한 예가 되겠습니다. 인터넷이나 광고에서 떠도는 정보를 무작정 믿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H헤어 의원에서는 환자 개개인의 상태에 맞춘 맞춤형 상담과 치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올바른 정보를 얻고 효과적인 치료를 시작하는 첫 걸음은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의 만남이 되겠습니다. 다섯째, 진짜와 가짜의 차이를 알았다면 이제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 탈모는 시간이 지날수록 진행되기 때문에 조기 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 잘못된 제품에 의존하지 말고 검증된 방법을 통해 자신이 자신감 있는 변화를 경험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희 H헤어 의원은 여러분의 탈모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담을 통해 여러분의 상태에 맞는 최적의 치료 계획을 세워드리겠습니다. 결국 탈모가 심각하게 진행되었거나 기존 치료로 충분한 효과를 보지 못한 경우 모발 이식이 가장 중요한 효과적인 선택이 될 수 있겠습니다. 모발 이식은 단순히 머리카락을 심는 것을 넘어 잃어버린 자신감과 새로운 이미지를 되찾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H헤어 의원은 최신 기술과 환자 맞춤형 접근으로 자연스럽고 만족스러운 결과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자신감을 되찾는 여정, 저희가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헤어 의원 김휘 원장이었습니다.